최근 들어 비트코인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근거가 약한 급등 추세에 묻지마 투자는 금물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이 관세 전쟁 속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인 기업들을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원산지 판정이나 관세 부과 대상 여부를 상담해주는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엘에이 노숙자 열 명 중에 세 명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신분열 증세까지 앓고 있는 노숙자도 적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자전거 운전 중에 텍스트를 하다가 사고를 내는 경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스마트폰을 사용할 경우 백육십 달러의 벌금까지 부과됩니다. 백악관이 연방 빈곤선을 낮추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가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아자동차가 미국 최초로 선보이는 팔 인승 에스유브이 이천이십 텔루라이드 후원입니다.